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오늘도 하루 시작하는 하루가 생겼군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우후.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. Sing my sing my boy, sing my boy, sing my boy. 따따니 캉콩 쾅 콩캉캉캉 보이. 자, 여러분, 오늘도 저의 아주 특별한 날이 왔군요. Mean level like 음, 음. 삥, 삥. 어메 어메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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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연우 유튜버가 지금 뭐라는 뜻입니까? 오오오오 비켜줄래, 친구야? <laughs> 음, 지금 노력하면서 가고 있거든요. 링디디딩딩딩 링딩딩딩딩딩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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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링링링링 링링링링. 어머, 태초마을. 출발 출발 Let's go let's go let's go 출발 출발. 야, 비켜 이 토마토야. 오, 토마토 맛있겠다. <laughs> 토마토를 말하니까 토마토가 너무 먹고 싶어졌네. Oh my god, 이거 완전 큰일 났잖아. 음, 유튜버가 되기는 아직 멀었습니다, 전. 영상을 찍는 것은 바로 제 우리 연자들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연자들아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줘. 어, 근데 있잖아. 내가 이걸 왜 조용해서 하면 왜 소리를 안 지르냐면 엄마 소리 지르면 엄마한테 뚝배기 맞을 것 같아서 지금 그러는 거기 때문에 소리를 별로 안 지를 거야, 난. 난 착한 아이로 살겠어. <laughs> 예. 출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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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동. Wow, wow, wow. 음, 난 가보고 있다, 지금. 나는 가고 있다. 하! 얼마 차! 근데 있잖아, 내가, 내가 아직은 연우, 연우, 연우라고 하잖아. 왜 그걸 왜 하냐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?
그리고 내가 있잖아. 엄마가 좋은 이유를 알려줄까? 엄마가 편하고, 엄마가 편하게 있는 자세를 보면 약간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인다? 아니면 편하게 자던가. 학교 안 가는 날에 영상 많이 찍을게. 그러니까 내가 이거 다 깨면 너희들은 이제 연우 연우 연예로 연우 연우 연예였습니다 하면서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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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으라고 하거든 지금? 그러니까 나의 영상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줘. 깨, 깨, 깨. 아야, 아야. 아파, 뿌잉. 아빠 죽어, 뿌잉. <laughs> 그래도 난 유튜버가 되긴 아직 멀었지만 유튜버는 잘 된다구. <laughs> 뿌잉 뿌잉 뿌잉. 아, 목소리가 좀 쉬운 것 같아. 나 지금 감기에 걸렸거든. 근데 너희들은 깜짝 놀랐죠? 난 감기 걸려도 너희들은 깜짝 놀랐죠? 내가 감기에 걸린 거 깜짝 놀랐죠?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그러면 내가 한번 이걸 깨볼 거니까 너희들 잘 봐. 대처말. 아니 열심히 간 건딩. 뿌이 뿌이. 어, 연재도 연재도 나 지금 큰일 났어. 피가 별로 없어. 피를 지금 아껴야 되거든. 그래서 아니 왜 이거 안 되냐. 됐다. 얘는 왜 계속 계속 감점전이 있냐? 음, 이거 나 깨기는 좀 모르는디? 음, 계속 가고 있어. 계속 가. 계속 가. 계속 가. 너희들 내가 하는 거 못 봤지 제대로. 내가 초록 색깔에서 한번 멈춰보려고 하거든? 왜 그런 줄 알아? 아니야, 초록 색깔에서 안 멈추고 그냥 가, 갈게 그냥. 아, 나도 여기 위로 올라가 볼 거야. 후야. 후샤. 아! 아, 여기 태초마을이 아니구나! Oh my god! 지금 시간이 점점 흘러가고 있어. 이거 한다고. 이번엔 안 떨어지고 해볼기.
어, 저 열심히 간 거네. 뿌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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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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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뺑. 뿌잉, 뿌잉, 뿌, 뿌, 뿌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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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잉. 우리 친구 안녕. 저, 어, 잠깐만, 저, 저거, 저거, 잠깐만, 저거 식빵이 아니야? 잠깐만, 저거 식, 식빵맨 아니야, 식빵맨? 얘 왜 깜짝 놀랐어? 너 왜 깜짝 놀랐죠? 너희들 지금 내가 여기까지 온 거 깜짝 놀랐죠? 내가 왜 짜짜 하는 줄 알아? 내가 맨날 영상 찍을 때마다 짜짜 하고 있거든? <laughs> 왜 그러는 줄 알아? 내가 깜짝 놀랐죠? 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내가 해보고 싶어서 그런 거야. 다음 영상에는, 다음 영상에도 밤에 찍을 거거든. 어, 나 지금 밤 됐어, 지금. 일, 이, 일, 이, 에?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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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왜 자꾸 떨어지냐고! 잠깐만, 저 친구 팔이 없는 게 아니라 팔이 작아가지고 안 보이네, 몸통 때문이. 음, 나 별로 못 가거든. 그래서 다음 영상에 또 찍을 거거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을 정, 가고 싶은, 가고 싶은 정도까지만 가, 갈게. 알았지? 여기도 검정 색깔에서 끝나는 건가? 아, 그런가 보다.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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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핑! 너희들 지금 내가 여기까지 온 거 깜짝 놀랐죠? 아, 근데 이 사람 게임 잘 만들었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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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고! 음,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온 거 깜짝 놀랐죠? 아, 깜짝 놀랐구나. 알았어. 이게 더 깜짝 놀랐다고? 알았어, 미안해. 깜짝 놀랐죠? 짜, 짜, 어때? 나 노래 실력 좋지? 그리고 너희들 내 이름 까먹었지? 내 이름은 최연우야. 잘 부탁해. 최연우 유튜버라, 최연우 님이, 님 유튜버라고 많이 말해줘. 알았지? 친구들한테도, 너희들 친구들한테도 다 말해주는 게 더 좋을 거야. 그러면 내가 너희들한테 우정 테스트를 나, 내가 너희들한테 행운을 빌어줄게. 난 행운의, 행운의 딱지가 있거든. 그래서 좀 편할 거야. 나는 행운의 부적이 있기 때문에 난 괜찮아. 괜찮아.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. 그러니까 난 괜찮아. 와, 나 지금 초록 색깔까지 왔니? 오, 와! 어, 떨어져서 내, 내, 내 몸이 죽을 뻔. <laughs> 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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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흰색 왔지롱? 아, 여기 끝나, 근데? 아, 진짜, 왜, 왜 이러는 거야? 아, 침이 빨빨빨빨빨빨. 땀이 뻘뻘뻘뻘뻘. 왜 침이 뻘뻘뻘뻘 하냐고? 지금 내, 내, 내 입안에 지금 침이 뻘뻘 흘리는 거는 나 너무 무서워서. 나 맨날 그래. 침이 뻘뻘뻘뻘. <laughs> 땀이 뻘뻘뻘인데 왜 내가 왜 침이 뻘뻘뻘뻘이라고 했지? 흐차, 흐차, 흐차. 시간도 엄청 빨리 간다, 얘. 맞지? 아, 여기 사라지는 계단이었구나. Heroic jump. Heroic jump. 몇 단 회오리지, 이거? Heroic jumping. 우우우.
어, 안 돼. 왜, 왜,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. 너희들 지금 내 얼굴 깜짝 놀랐죠? 내 얼굴 보여줄까? 이렇게 생겼어. 나 로벅스 없거든. 다음에는 예쁜 여자 캐릭터로 꾸미고 올 테니까 다음 시간에는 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연우 연우 연우였습니다. 안녕!